뭐가 안 돼, 두더지야?
몰라.
너 어디서 사진 하나 샀어, 이거? 너 나를 찍는 거야? 뭐 하는 거야?
보면 돼.
어?
아니, 여기
어디를? 부이. 잠깐만. 네가 문제가 아니고 앞에가 문제구나. 아니, 이거 얼마 전에 고장 아니야?
가면 그것도 없지.
아니야. 야, 두더지야. 야, 부이 한 마리 봐. 부이. 부이. 부이를 손으로 부이라니까. 에이씨, 부이하라니까. 네, 생지입니다. 구룡포 가옥거리, 일본 가옥거리 왔습니다. 빨리 와요. 이게 뭔데?
만져봐. 아, 내 주머니.
어떠세? 저리로 가야 되네. 여기가 아니네. 저 밑으로 가야 돼. 내려가야 돼, 내려가야 돼. 가자. 가자. 어. 얘가 일본 가옥거리야, 얘가? 한 개. 아니, 이게 사진이 지금도 안 되는 거야? 아까도 안 되고?
응.
야, 이거 좀 문제 있는 거 아니야, 이거? 응? 동백이 살려하는데. 야, 뭐 사야 되는 건데?
커피집이야?
저희 자리가 너무 많아서 동백이
밥 먹고 와서 먹고.
이런 거, 집에서 포토샵이야, 그냥. 어? 구룡포 가옥거리에서 카메라 안 돼가지고 지금 카메라 안 된다고 투덜거리던 두더지가 지금.
성질 났습니다.
네, 승질 나가지고 지금, 어? 입이 죽빵 나왔습니다. 입이 죽빵. 야, 죽죽이 내밀어봐.
뭐.
예, 여기까지 생지였습니다. 두더지와 생지, 그지? 부이, 부이. <laughs>
야, 나 매운 거 먹을래.
안녕하세요. 안 매운 거 있어요?
여기.
이게 매운 거고 안 매운 거고요? 뭐, 매운 거, 안 매운 거.
남았습니다, 사장님. 총 4개. 네, 수고하세요. 네, 고맙습니다. 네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네, 고맙습니다.